엠씨 친구들 안녕! 유아유치부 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해요. 우리 그럼 다 같이 기쁨으로 찬양해요.
기도 어떻게 할까? 기도 어떻게 할까? 의인의 기도는 힘이 있어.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 응답되지요. 기도 어떻게 할까? 기도 어떻게 할까? 예수님 이름 안에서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 응답되지요. 기도 어떻게 할까? 기도 어떻게 할까? 말씀을 따라서 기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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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응답되지요. 기도 어떻게 할까? 기도 어떻게 할까? 받은 줄 믿고 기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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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응답되지요. 우리 친구들 손을 들고 함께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방언으로 기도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무슨 시간이죠? 맞아요. 말씀 시간이에요. 복음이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러 출발!
엠씨 친구들 안녕. 벌써 사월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삼월도 잘 지냈죠? 사월은 이제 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와, 이렇게 기다리던 봄이 됐고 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에요. 첫 번째 시간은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기도는 거듭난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대화해 봤죠? 엄마 아빠에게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거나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할 때가 있죠. 그러면 엄마나 아빠는 잘 듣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거듭난 내가 내 아버지인 하나님께 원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필요한 것들, 그리고 내가 주님과 교제하고 싶을 때 대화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는 응답받도록 예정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따라서 기도하고, 기도한 것은 받을 줄로 믿으면 반드시 기도는 응답받게 되어 있어요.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선생님의 딸이 있어요. 선생님의 딸이 언젠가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엄마, 엄마 내 생일이 삼월인데요. 그때 나한테 좋은 어, 전동 칫솔을 사주세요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엄마인 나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알았어. 우리 내 딸에게 아, 전동 칫솔이 필요하구나 하고 기억하고 필요한 때에 그것을 갖다 주게 되어 있죠. 이게 기도를 하고 응답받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과 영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뿐만 아니라 그분의 좋은 것들을 함께 누리는, 함께 다스리는 위치에 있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항상 응답받고 우리, 우리의 기도는 항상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게요. 우리를 향한 모든 축복의 공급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되어 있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받고 구하고 누리는 자이다. 우리 친구들, 기도는 어렵지 않아요.
내가 이미 누구인지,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떤 곳에서 주님께 구하고 받을 줄로 믿고 주님께서 나에게 그것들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이 기도예요. 친구들, 그래서 우리 사월 동안 우리가 이 원리를 따라서 기도하고 축복받고 그리고 기도를 응답받는 사월이 되기를 선생님이 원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 안에 영생인 하나님의 조의 파워를 넣어주셔서 하나님의 위치에서 하나님과 같이 다스리는 곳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안에 말씀을 따라 우리가 원하는 것, 주님이 소원하게 하시는 것들을 따라 기도하고 구할 때 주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월 동안 기도하고 응답받고 누리고 다스리는 삶을 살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사월 첫 번째 퀴즈 시간이에요. 이번 한 주도 친구들 잘 예배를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퀴즈를 풀어봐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하나, 하늘의 아버지와 직접 대화할 수 있어요. 이것이 땡땡이에요. 땡땡하는 시간은 하나님과 대화하고 친해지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좋아하세요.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어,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정답을 맞춘 친구들 중에서 각 반에서 가장 먼저 맞춘 친구들에게 선물을 드릴 거예요. 정답을 모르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힌트를 드릴 거예요. 사월 믿음의 씨앗 첫 번째 시간을 찾아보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